4월 7일 부산시장 보궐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국민의힘 소속 박형준 예비후보가 부산항 북항 재개발 사업의 핵심 사업인 오페라하우스에 대해 제2의 영화의 전당이 되면 안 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박형준 예비후보는 공사까지 들어간 오페라하우스는 변경하기 쉬운 게 아니지만 한번 재고해봐야 할 여지는 분명히 있다고 말했습니다. 저희 채널e뉴스가 박형준 예비후보를 직접 만나봤습니다.
그냥 공약만 내놓고 선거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고 공약을 내놓고 그 선거 때까지 이게 실현 가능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동시에 지금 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몇 가지 중요한 사안들 같은 경우에는 미리 좀 보여드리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죠.
박 예비후보는 오페라하우스를 지으려면 세계적인 오페라하우스를 지어야지 지금의 영화의 전당처럼 돼서는 안 된다고 우려했습니다. 그러면서 두 개의 선택지를 제안했습니다.
지금 2400억 정도의 그 예산을 가지고 오페라하우스를 지어봤자 세계적인 오페라하우스를 짓기에는 예산 자체가 모자르고, 그리고 그런 오페라하우스를 지으려면은 설계부터 시작해서 시공 운영까지 정말 세계 top class로 지으려면 지금 예산의 2배 이상이 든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이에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든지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렇게 하든지, 그렇게 안 할 거면 그 예산을 오페라하우스 기능뿐만이 아니라 복합 콘서트홀로 저거를 제대로 지어갖고 그야말로 새로운 어떤 이 관광을 유입할 수 있는, 관광객들을 유입할 수 있는 명소로 만들든지 그런 선택을 해야 되는 시점에 왔다. 무조건 오페라 하우스를 해야 된다는 생각만 하는 것보다는 저게 정말 부산 발전에, 부산 문화 발전에, 또 부산 시민들의 어떤 문화적 삶의 질에 도움이 되는 방향이 뭐냐, 이런 거를 생각을 해야 될 때가 왔다고 생각하고 지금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요.
앞으로의 북항 재개발 방향에 대해서는 해수부와 협의해 부산시가 지역 통합 개발 방식으로 정권을 가져와야 한다면서 현재 남아있는 부분이라도 통합 개발할 수 있는 땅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
그 부분만이라도 이게 통합 개발할 수 있는 땅으로 만들고, 그렇게 해서 그거를 프로젝트화해서 전체적으로 이게 거기에 뭐 글로벌 투자가 됐든 대기업 투자가 됐든 들어오는 방식으로 해서 이거를 전체 그림을 그려서 가야지, 지금 뭐 이전에 그린 그림으로 지금 해온 작업들은 제가 보기에는 결국 센텀 개발하는 방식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.
가덕신공항 문제는 지역을 넘어 정쟁 사항이 아니라면서 김해공항을 폐쇄하는 방향으로 가덕도 신공항을 추진해야 한다며 반드시 2월까지는 특별법을 통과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
기술적인 문제를 갖고 지금 지적을 할 때는 전혀 아니고, 그러면 뭐 기술적인 문제가 없다면 안전성 문제도 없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거기는 바다에서 그냥 내리는 공항이고, 더 중요한 거는 장기 좀 길게 보면 김해공항을 유지하면서 가덕도를 가면 안 됩니다.
예.
김해공항을 폐쇄하는 방향으로 가덕도를 해야 활주로를 두 개를 놓고 거기에 모아놓고 김해는 김해대로 그 배후 이 산업단지나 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항공 부품이나 물류 그리고 항공 정비 이런 기지로 거기를 앞으로 이용을 하면은 대단히 좋은 배후 산업 지역이 되거든요.
폐쇄를 합니까?
박 예비후보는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 오프라인 선거운동이 어려워지자 SNS를 통한 온택트 선거운동에 박차를 가하며 시민들과 소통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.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.